거룩하게 하심이란 무엇인가요? 거룩하게 하심이란 하나님의 값없는 은혜의 사역인데, 우리가 하나님의 형상을 따라 전 인격이 새로워지고 점점 더 죄에 대하여 죽고 의에 대하여 살게 하시는 것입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아침에 효력 있는 부르심, 그 특권 세 번째입니다. 거룩하게 하심이라고 하는 주제를 여러분과 나눌 것인데요. 우리는 앞에서 칭의 양자, 오늘 거룩하게 하심 성화라고 하는 주제를 계속 살펴보고 있습니다. 여러분, 지난번에 이런 말씀을 드린 적이 있습니다. 우리는 구원을 받았고 구원을 이루어간다 라고 하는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한번 보세요. 로마서 6장 11절 14절 말씀인데요. 이와 같이 너희도 너희 자신을 죄에 대하여 죽은 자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하나님께 대하여는 살아있는 자로 여길지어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에 있음이라. 여러분, 우리가 죄에 대하여 죽은 자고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살아있는 자다, 이렇게 여겨라 라고 하는 말씀이거든요. 그리고 더 이상 우리가 죄가 우리 안에서 우리를 주장하지 못한다. 우리는 죄의 종노릇 하지 않는다. 이런 말씀이거든요. 여러분, 이것은 어떻게 보면 결정적인, 우리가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 되었다는 것을 결정시켜 주시는 말씀 아닙니까? 그런데 여러분, 빌립보서 2장 12절 말씀 보세요. 그러므로 나의 사랑하는 자들아, 너희가 나 있을 때뿐 아니라 더욱 나 없을 때에도 항상 복종하여 두렵고 떨림으로 너희 구원을 이루라, 이렇게 이야기해요. 미래형 아닙니까? 너희 구원을 이루라. 여러분, 칭의는 구원의 확정짓는 법적 선언이다, 이렇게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선언되었다고 해서 죄인된 우리의 행동이나 우리의 기질이라든지 어떤 우리의 버릇이라든지 옛 본성이라든지 이런 것들이 갑자기 변하는가라고 하는 거예요. 네. 여러분, 이 말씀 한번 보세요. 요한일서 1장 8절 말씀에 보면 만일 우리가 죄 없다 말하면 스스로 속이고 또 진리가 우리 속에 있지 아니할 것이요, 이렇게 이야기하거든요. 죄 없다라고 이야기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전히 죄가 우리 안에 남아있다는 것이죠. 네. 여러분, 무엇에 비유할 수 있을까요? 여러분, 간혹 텔레비전을 보면 한때 조직폭력배였던 사람이 이제 감옥 안에서 예수님을 만나가지고, 아, 나는 이제 예수님을 만났으니까 옛날처럼 살지 않을 거야, 이렇게 선언하고 그것이 또 매스컴에 나오고 그런 사람을 보게 돼요. 그렇게 해서 이제 감옥에서 나왔는데 한참 시간이 지나다가 다시 매스컴에 나오는 모습을 봐요. 예, 사기쳐가지고 또 다른 사람들 등쳐먹어서 그렇게 잡히고 그렇게 또 감옥에 가게 되는 그런 모습을 이렇게 나오는 모습을 봅니다. 물론 우리는 여러분, 그 사람이 구원을 받았는가 이런 의심도 해볼 수 있지만, 그러나 한편으로는요, 사람이 얼마나 변하기 힘든가를 보여주지 않는가라는 생각이 들어요. 예. 다시 옛 본성으로 돌아가는 것이 얼마나 쉬운가. 그래서 끊임없이 그 안에서 어떤 노력과 어떤 변화가 계속해서 일어나야 하는가를 생각해 보게 된다는 것이죠.
그럼 모든 그리스도인들은 그리스도인이 되는 것만큼이나 그리스도인으로 살아내는 것, 그것이 정말 중요하고 힘들다라는 이야기 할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왜 그럴까요? 바로 이 성화라고 하는 것이요, 단번에 일어나는 것이 아니라 점진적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믿는다고 해서 단번에 여러분 바뀝니까? 단번에 바뀌었습니까? 속에 있던 죄가 은혜를 누리고 곰팡이처럼 스물스물 올라와서 우리의 마음을 덮는 모습들을 우리는 고백할 때가 참 많이 있어요. 물론 여러분, 우리가 회심을 하면 우리가 깊이 회개하고 우리가 믿음을 가진 그 자리에서 우리 안에 죄가 하나도 없는 사람처럼 정결함과 거룩함을 그렇게 경험하는 듯 하지만, 여러분, 시간이 조금 지나보면 또다시 옛 본성이 우리 밖으로 드러나게 돼요. 예? 또다시 마음이 굳어져서 옛날 모습으로 돌아가게 된다는 거죠. 은혜가 식어지면 예전에 빠졌고 놀았던 만큼이나 유혹을 당해서 또 넘어지고, 예? 또 옛날에 그 기질이 나오고요. 욕심이 나오고, 그래서 게으름도 나오고, 또 음란함에 빠지고요. 또 욕설이 섞인 말들을 행하고, 다시 마음이 냉랭해지고 굳어지는 모습들을 쉽게 발견할 수 있게 될 거예요. 여러분, 신앙을 가져도 그렇게 변하는 것이 어렵더라고요. 여러분 기억하십시오. 그런 사람들이 교회에 수두룩하다. 죄 죽인 사람들이 아니라 죄를 죽이고 있는 사람들이 교회에 다니고 있다. 그래서 바울은 그의 인생의 모습을 보면 바울이 이렇게 고백할 만하다. 뭐라고 고백합니까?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누가 나를 이 사망의 몸에서 건져내라. 이렇게 고백하지 않습니까? 예? 우린 충분히 이해가 되지 않습니까? 이 세상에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도 이런 고백을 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여러분, 그런데 세상의 사람들은요, 교회에 다니는 사람들에게 무엇을 기대하고 있고 그리고 무엇을 요구하고 있는가 생각을 해보면 교회 다니니까 단번에 변한 사람이 되기를 요구하고 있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예. 어제 교회에 등록했으면 오늘 완전 새 사람이 되어 있는 것을 기대하는 거죠. 야, 너 교회 다니지 않아? 너 교회 나간다며 왜 그렇게 행동해? 왜 사람이 안 바뀌어? 왜 바뀌지 않아서? 이렇게 쉽게 이야기하죠. 요즘 여러분 타슈켄트에 자동 세차장이 생겼는데 우리 집 근처에요. 그 세차장 같이 오해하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세차장에 입구에 딱 들어가면요, 막 깨끗하게 돼가지고 딱 나오지 않습니까? 그죠? 교회가 그런 것 같다. 예. 그 짧은 시간에 딱 들어가면 새 차가 돼서 새 사람이 돼서 딱 나온다. 예. 완전한 새 사람. 이걸 기대하지 않는가? 근데 여러분, 생각보다 입구와 출구가 그 사이가 우리 신앙에서는 참 길어요.
차가 처음에 들어가면 때국물을 빼고 비누칠을 하고 이 과정이요, 세차장은 짧지만 이것이 정말 우리 신앙에 비유한다면 참 길다라는 생각이 들어요. 이것이 이 세상에 있는 교회의 모습이고 정말 우리 신자들의 모습이 아닌가라는 생각이 든다는 거죠. 여러분, 성화는 과정이라는 것이 분명히 있습니다. 그리고 저는 그래서 그 과정도요, 정말 귀하다라고 생각할 수 있어야 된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넘어지고 다시 우리 주님을 붙들고 일어나고 다시 성령의 도우심을 구하고 조금 깨닫고 조금 더 점진적으로 성숙하고 그렇게 달라지고. 여러분, 그래서 바울도 한번 보세요. 바울의 삶을 한번 보면 바울도 초반기의 바울과 후반기의 바울이 참 틀려요. 왜 틀릴까요? 초반기에 그의 기질과 그의 성질과 깎이지 않는 모나 있는 그들의 모습이 바울에게 말씀만 봐도 좀 나타나는데, 그의 말년에는요, 덕이 있고 인격이 있고 아량이 있고 품이 있는, 예? 그런 바울의 모습으로 변화되어 있는 모습을 봐요. 어떤 변화가 일어났을까요? 성화가 그 안에 많이 일어나게 된 것이죠. 여러분, 우리도 구원은 완료형이지만 구원은 진행형이고 구원은 또한 미래형이 될 수 있다. 이 사실을 성화 때문에 고백할 수 있는 자들이 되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 이 과정이 때로는 짜증나고 계속 반복되어지는 우리의 이 죄악된 모습들이 때로는 싫증나고 그리고 싫어지지만, 그러나 이것도 은혜다. 하나님이 나를 포기하지 않고 이렇게 구원받고 범죄해버리면 단번에 하나님 잘라내지 않고 참아주시고 점진적으로 우리 안에 성령을 보내셔서 변화를 일어나게 하시고 성령을 의지하게 하시고, 이것도 하나님의 큰 은혜다라고 고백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성화의 길도 성도의 특권임을 저와 여러분들 잊지 않기를 원합니다. 오늘 아침에 이 찬양 묵상하시면서 성령께서 내 마음속에서 좀 더 거룩하게 매일매일 나를 인도해 주시기를 간절히 간구하며 나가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부서져야 하리, 더 많이 부서져야 하리. 이 생의 욕심이 하얗게 부서져 소금이 될 때까지.
무너져야 하리, 더 많이 무너져야 하리. 이기적 자가 푸르런 상처로 질펀히 눕기까지.
나는 바다 되어서 이 땅의 모든 것
미련 없이 다 버리고 하늘의 평화를 얻으리라.
슬픔도 괴로움도 씻기고 부서져서 맑고 깊은 바다 되어서 모든 부패를 삭히어주는 맑고 깊은 바다 되어서 그 영혼의 바다에 사랑의 별 하나 뜨게 하리. 깨어져야 하리, 더 많이 깨어져야 하리. 교만한 마음이 산산이 부서져 흰 파도 될 때까지
씻겨야 하리. 더 많이 씻기고 또 씻겨 때가 낀 영혼이 말끔히 씻기어 하늘에 그 얼굴 비추기까지.
나는 바다 되어서 이 땅의 모든 것
미련 없이 다 버리고 하늘의 평화를 얻으리라. 슬픔도 괴로움도 씻기고 부서져서 맑고 깊은 바다 되어서 모든 부패를 삭히어주는
맑고 깊은 바다 되어서 그 영혼의 바다에 사랑의 별 하나 뜨게 하리. 사랑의 별 하나 뜨게 하리.